반갑습니다. 경자입니다. 조금 전에 꿈비 수요 예측 결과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출산율이라는 우려되는 부분이 있었지만 청약 조건이 워낙 좋았죠. 그런 우려를 지워버렸는데요. 그래서 수요 예측 결과는 좋은 수준으로 나왔는데 청약 전에 마지막으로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꿈비는 내일과 모레 청약을 하고요. 환불은 이번 주 금요일입니다. 환불기간 이틀이고요. 그리고 상장일은 2월 9일 목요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미르가 화요일에 상장하고 이틀 뒤에 꿈비가 상장하는데요. 그래서 꿈비도 단독 상장하는 일정이니까 상장일 변수는 없습니다. 자, 그럼 수요 예측부터 봐야겠죠. 기관 경쟁률은 1547대 1, 의무 확약 비율은 12.2%입니다. 지난주에 청약했던 미르보다 약간 적은 수준이긴 한데 그래도 이 정도 수요 예측 결과면 아주 좋은 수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지난번에 미르 말씀드리면서 공모주 시장에 봄이 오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최근에 상장한 두 종목도 엄청난 수익을 주었고 그리고 꿈비 수요 예측 결과를 보고 있으니까 이제는 공모주 투자를 조금 더 적극적인 마인드로 해야 되는 시기가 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하튼 찬찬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고요. 의무 확약 비율은 3개월과 1개월 확약이 거의 절반씩 나누어져서 들어왔는데요. 건수와 수량이 거의 비슷했습니다. 최근에 청약했던 9종목과 비교를 하면 기관 경쟁률은 3위, 의무 확약 비율은 2위였는데요. 9종목 중에서도 수준급 수요 예측이었다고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래서 공모 가격이 초과되었습니다. 이렇게 공모 가격이 초과되는 종목 정말 오랜만에 만납니다. 상단 가격이 4,500원이었는데 500원 초과되어서 5,000원으로 결정이 되었고요. 공모 가격을 상단 초과로 써낸 비율이 90%였는데 이렇게 공모 가격이 초과되는 것을 보니까 정말 봄이 오기는 오나 봅니다. 모집하는 금액은 100억 원이고 공모가 기준 시가총액이 397억 원입니다. 아주 사이즈가 적은데요. 이렇게 수요 예측이 좋게 나왔던 근본적인 원인이 이 시가총액 때문이 아니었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공모 가격이 초과된 종목들을 워낙 오랜만에 만났다 보니까 데이터를 한번 찾아보았는데요. 지난 여름에 상장을 했었던 2차전지 리사이클링 형제들 성일하이텍과 새빗켐이 공모 가격을 초과를 했었고 6월에 상장했었던 넥스트칩도 공모가를 초과했습니다. 세 종목 상장일 성적을 보면 성일하이텍과 새빗켐은 상장일에 만족스러운 수익을 주었지만요. 넥스트칩은 그러지 못했습니다. 꿈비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느낌적인 느낌으로는 긍정적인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최근 공모주들 상장일 주가 흐름이 워낙 불안정했어서 value를 기반으로 공모가격 적정성을 따지고 있었는데요. 당분간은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유사기업과 비교를 해보고 공모가격이 싼지 비싼지 따져보는 게 큰 의미가 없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화면이 올해 상장했던 네 종목입니다. 저번 주에 미래반도체 따상 나왔죠. 그리고 오늘 오브젠도 따상이 나왔습니다. 사실 미래반도체는 수요 예측 결과가 좋았기 때문에 뭐 그래 따상이 나올 수도 있었지 생각을 했었는데요. 오늘 오브젠이 따상이 될지는 정말 예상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value가 아니고 철저하게 수급이 상장일을 지배하는 시기가 왔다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두 종목 연속으로 따상이 나왔으니까 상장일에 단타를 하는 분들 마음에 엄청난 펌프질이 왔을 겁니다. 또 언제 상장하나 그것만 기다리고 있을 텐데요. 물론 상장을 앞두고 있는 3기 EV나 미르가 다른 흐름이 나올 수도 있지만 여하튼 다른 흐름이 확인되기 전까지는 그래도 현재 발생되고 있는 이 상황을 조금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청약 정보 보겠습니다. 꿈비는 총 200만 주를 모집을 하고요. 우리 사주조합에 10만 주가 배정되었고 일반 투자자에게는 50만 주 배정됩니다. 청약 주관사는 키움증권이고 일반 고객 청약 한도는 3만 주입니다. 3만 주 청약하려면 증거금은 7,500만 원 필요합니다. 그리고 청약 최소 수량은 20주부터이고 20주를 청약하려면 증거금은 5만 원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청약 수수료가 없습니다. 내일 청약 1일차가 끝나면 청약 결과를 예상을 한번 해보겠지만 먼저 균등 배정만 살짝 예상을 해보고 가겠습니다. 지난주 미르 청약에 약 23만 4천 계좌가 청약에 들어왔습니다. 꿈비는 미르보다 청약 계좌수가 더 많이 들어올 수 있다고 예상을 하는데요. 그래서 조금 더 늘린 25만 계좌로 예상을 했습니다. 균등 배정 수량이 25만 주이니까 제가 예상한 것처럼 25만 계좌가 들어온다면 균등 배정으로 한 주씩 나누어질 것 같은데요. 그래서 균등 청약만 하실 분들은 20주만 청약하셔도 충분할 겁니다. 그리고 상장일 유통 물량이 정말 좋습니다. 의무확약 12.2%를 적용하면 상장일 유통 물량이 184만 주가 되고 비중은 23.1%입니다. 최종 배정에서는 의무확약 비율이 무조건 높아진다고 보기 때문에 의무확약에 따라 유통물량 비중은 20% 아래로 내려갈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유통금액이 정말 깡패인데 100억 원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상장일 유통물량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보고요. 수급이 어느 정도만 들어온다면 상장일에 좋은 수익은 아마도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기존 주주 물량 11만 주는 직원들이 보유한 물량인데요. 아마도 스톡옵션 물량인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모 가격보다 취득 가격이 굉장히 낮겠죠. 하지만 수요 예측 결과가 좋았고 현재 공모주들 흐름을 미루어 보면 직원들이 보유한 이 물량은 상장일에 큰 변수는 되지 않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저는 비례 청약 하려고 합니다. 뭐 수수료가 없는 증권사이다 보니까 키움증권 계좌만 있다면 대부분 청약하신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앞서 균등 배정 수량 예상을 해보았지만 균등으로 한 주 정도 배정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비례 청약을 하려고 하는데 또 경쟁률이 엄청나겠죠. 그래서 일단은 1일차 청약이 끝나고 경쟁률을 좀 예상을 해보고 풀 청약을 해볼지 아니면 가성비 청약만 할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따상이 나왔던 미래반도체, 오브젠 둘 다 청약을 하지 않아서 조금 허탈했습니다. 하지만 청약하신 분들 수익은 축하드려야 되겠죠. 좋은 수익 축하드립니다. 그럼 저는 내일 저녁에 꿈비 1일차 청약이 끝나면 다시 한 번 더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